미영아, 우리 모두 너 사랑하고 그리고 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내가 다 줄 테니까 얼른 일어나. 그리고 경영이는 힘내고 우리 있으니까 용기 잃지 말고 미영이 잘 부탁해. 미영아, 사랑하고 경영이는 힘내. 그리고 우리도 같이 너랑 함께 할게. 잘.
미영아, hi. <laughs> 어, 오래간만인데, 너무 절망하지 말고, 나도 여태까지 잘 살아있으니까, 힘내고, 그리고 언젠가 곧 아마 만나게 될 거야. 잘 있어, 그때까지 힘내고, 응, 안녕.
난가 봐. 미영아, 힘내. 서울에서 보자. 화이팅!
다시, 다시, 다시.
힘도 돼?
응, 말해, 말해.
미영아, 나 이거 두 번째야. 미진이가 잘못 눌러가지고 나 두 번씩이나 이렇게 촬영하게 됐구나.
좋겠다, 넌 두 번째라.
미영아, 정말 보고 싶고 빨리 힘내. 우리 서울에서 보자. 같이 놀러 가자. 화이팅!
<clears throat> 이미영, 아니 미영아. <laughs>
응, 시작.
찍히는 거 맞아?
어.
Hello 미영. 미영아, 우리 언제 만나서 커피 마시니? 내가 가서 맛있는 커피 사줄 테니까 어서 일어나고, 우리 모두 너 너무너무 사랑해. 그러니까, 그리고 경영아, 내 친구 잘 돌봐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만났을 때 맛있는 거 사줄게. 빨리 나야 된다. 응? 일어나 미영아. 또 만나자. 너무 이뻐.
너 지금 하고 있어?
진짜 이뻐.
어, 하고 있어?
3초, 4초.
어머. 미영아, 내 미국 놀러 갈 때까지 건강 다 회복해야 돼. 응? 힘내. 그리고 경영이 정말 고맙다. 화이팅!
아, 다시 해야 돼.
것 같다고.
Easter 때 친구들 다?
음, 다 만난 것 같은 기분이야.
음,
성윤이, 은숙이, 은숙이, 다 지금 시작이야?
Happy Easter래.
Happy Easter.
이렇게,
만난 것 같아, 그날.
어,
그래서 나는 그날 다 만난 줄 알았어, 애들.
어.
은숙이, 어제가, 그치?
오늘이 Easter고 어제가 한국은 Easter였으니까 부활절이었으니까 다 꿈속에서 만났을 거야.
Easter였지? 꿈속에서 만났나 봐, 우리.
어,
은숙, 다 불렀나? 왜 넘었나?
어, 알지.
안 부르면 또 서운해하다고.
그러게.
개수 또 세야지.
다시 한번 세야지.
아유, 참. 친구 외우다가 시간 다 먹었어.
다 맞나? 아, 빠진 애 손 들어봐. 많으니까 좋다야.
어,
시간 다 가서. 맞나?
어,
야, 우리는 어떻게 만났을 때부터가 이름 세다가 끝나고 이름 세는 것 같아.
어, 어,
맞지? 다 맞지?
어, 그래.
나는 그날 그때 우리 친구들 만났을 때 꼭 그 녹차 빙수 먹었던 것 같아.
어, 어, 어,
그날 우리 그
어,
작년 여름에 우리 오빠 그렇게 되고 나서 만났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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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명동에서. 그때 자영이네 그 명동에서 우리 만났었거든.
어,
그때 밀탑 빙수인가?
어,
그냥 빙수 먹었었어, 사실은.
어,
그 너무 맛있었다?
어,
날 너무 해피했어, 나.
어,
내 친구들이 이렇게 있었구나 하고.
음,
그게 밀탑 빙수인지도 몰랐는데, 몰라, 지금도 맞는지.
음,
그래갖고 빙수 사주더라고.
어, 어,
그게 맞는지 어쩌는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그날 너무 해피했었어.
어, 그래.
근데 사실은 그날 되게 피곤했는데도
어,
너무 좋았었어.
어, 음,
친구들 만나는 게 그게 밀탑 빙수인지 뭔 팥빙수인지도 몰라도 아무튼 그래서 너무 해피했었어.
음, 그래.
근데 그날 먹은 빙수가 그게 또 먹고 싶어 자꾸만.
어, 어,
그래서 너희들 나 다 나면 또 빙수 먹자 그랬잖아.
어, 어, 어,
약속 지켜.
그래. 어, 약속지.
그게 뭔지 모르지만 어쨌거나
음,
그날 빙수나 먹을 거야.
그래.
또 먹을 거야.
어, 그래. 그래, 또 먹자.
너희들 나 빙수 사준다 그랬지?
음, 그래.
잊지 말어.
어, Happy Easter.
Happy Easter 지났잖아.
아니, 우리는 Easter야, 오늘이.
아, 오늘 Easter인가?
어, 한국은 지났어. 어,
지났지만, 아, 은숙이는 아직도 빙수인가?
아니야.
거기는 아직도 저거야?
어, 아, 여기가.
Easter야? 여기가 Easter고, 날짜 차가 있으니까,
어, 오케이. 어, 오케이.
어쨌거나, Say bye.
Say bye.